Left jab, right jab, left jab, right jab. 나한테 오면 아주 그냥 강냉이 털리는 거요. 악플 쓰다 걸려, 강냉이 털려. Left jab, right jab. 헤헤. 자, 친구들 안녕. 일단 친구들 필요한 게 있죠? 그거부터 보고 오시죠. 요하! 키드키드 6월 문상 이벤트 등장! 지금 보고 계신 영상에 구독, 좋아요, 센스 있는 댓글에 이메일 주소까지 남겨주시면 매일 한 분씩 랜덤 추천을 통해서 문화상품권을 보내드립니다. 헤헤. 자, 친구들, 오늘은 근접무기 스팀펑크를 한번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대리남 스팀펑크 리뷰. 이게 그렇게 많은 분들한테 사용이 되고 있는데 과연 근접무기의 깡패가 될 수 있을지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팀펑크 무기를 처음 사용하기 때문에 연습부터 하도록 하죠. 연습판 갑니다. Left jab, right jab. 일단 근접 무기이기 때문에 최대한 가까이서 붙어서 싸워야 되는데요. Left jab, right jab, left jab, right jab.
遅え。
헤헤. 사용감은 다른 근접 무기와 비슷하게 그냥 소리만 조금 mechanical합니다. 야, 저기서 left jab, right jab, 으악! 다골당했다. 음향에 좀 밀리는 것 같긴 하네요. 자, left jab, right jab, left jab, right jab. 이게 판정이 어떻게 되는 거야? Jab, right jab, left jab, right jab. 오케이, 어시스트 kill. 이게 또 공격 속도가 또 느린 편은 아니어서 한 3방에서 4방 정도 주먹 갖다가 훅, 훅, 훅 치면은 그냥 그대로 가는 것 같은데? Yeah. 자, 그럼 실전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전 스팀펑크. 야, 여기 실전에서는 다른 총들이 너무 좋아갖고 말이야. 이게 약간 고민이긴 한데, 과연 근접 무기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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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무슨 일이요? 방금 헤드 맞은 거예요? 주먹 한 대 간 거 같은데? 빵! 빵! <laughs> 올라리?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폭 한번 던지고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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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야, 한 3대 4대 맞으니까 그냥 가봐. 뭐야, 중력탄! 후, 큰일 날 뻔. 큰일 날 뻔했죠? 분명히 쟤네는 앞을 보고 쏘고 있는데 내가 쟤네 뒤에서 쏴도 난 맞아. 이게 핑 차이거든요. 아, 가끔 나는 이 핑 차이 너무 마음이 아파요. 일단은 적군이 안 보여. <laughs> 적군이 좀 쫀 거 같은데. 쫄았네, 쫄았네. 적군이 사라졌네. 나갔나 보다. 에이? 네, 나갔네. 예. Yeah. 자, 그럼 기분 좋게 오늘 스팀펑크니까 실전 두 번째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맵에서 진행을 할 거고요. 동일 맵에서 실전을 한번. 오, 잠깐만. 이런 애는 총으로 쏴야지. 이거 어쩔 수 없지. 이런 애는 어쩔 수 없다. 인정? 어? 어디서 쏜 거지? 아, 얘도 날고 있었네. 아니면 방법이 있죠. 나도 같이 날아야. 빵, 빵, 빵! 같이 날아올라서, 으악!
아, 안 돼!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야! 저 로봇을 한번 주먹으로 때려볼까요? 우와! 엄청 많아! 너무 많을 땐 말이죠. 영혼도둑으로 하나를 잡고, 어, 뭐야? 이걸 맞는다고? 영혼도둑으로 그 다음에 핵을 좀 날린 다음에, 아우! 펀치 펀치! 주먹만으로 싸우는 건 솔직히 오바긴 하다. <laughs> 이 맵은 총을 쏠 수 있는 맵이기 때문에 적군들이 다 그냥 총을 기본으로 들고 와요. 아, 정말. 지금이다! 아! <laughs> 아, 주먹질 좀 하려고 하면 우리 팀이 곳에 쏴서 잡아버리는 바람에, 아, 좋아 좋아. 뒤로 뒤로 가서 허를 찌르는 공격. 허를 찌르는 공격. 앞뒤로 뽀잉뽀잉 하면서, 아, 영혼 도둑이었어. 영혼 뺏김. 자, 그럼 마지막으로 대혼동의 파티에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더더더더 혼동. 아이. 와, 뭐야 이거 플래시 데미지 들어오는 애 있네. 혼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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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자체. 아, 이게 근접은 맞는 건지 안 맞는 건지 알 수가 없어요.
혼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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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동 그 자체. 아, 스팀펑크 위에 파워 있다. 야, 이거 그리고 아니, 나도 좀 내 킬 아니냐. 나는 왜 어시스트만 들어오냐? 나는 왜 어시스트만 들어오는 거야? 아, 되게 희한하게 저는 한 방에 죽네요. 내 주먹은 아무리 때려도 죽질 않고, 내 주먹은 아무리 때려도 사람이 죽지 않아. 물주먹인가봐. 화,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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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액. 와, 파워 주먹 진짜 세다. 타노스세요? 너무 센데? 다시 혼동, 혼동. 일단 음향 자체가 지금 풀 업그레이드 상태인가봐요. 음향에 계속 죽어버리네. 예, 마지막 대혼돈 실패. 과연 근접 무기의 끝은 어디일까요? 파워 주먹도 생각보다 강하진 않았습니다. 물론 업그레이드를 한다면은 이야기가 좀 달라지긴 하겠지만 굳이 이걸 업그레이드 하면서까지 사용하고 싶진 않네요. 이상이었습니다. 끝!